내란전담재판부 반드시 필요하고 하자는 입장이야.
네.
그런데 지도부는 좀 신중하자는 입장이에요. 하지 말자는 입장이에요. 어, 네.
제가 어디 가서 얘기 안 하려다 지금 열받아서 얘기하는 건데요.
야, 이거 어, 뭐야? 야, 이거 또 이-
뭐냐면 우리 당 지도부 특히 최고위원들 지방선거 출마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지금. 지금 지방선거 출마 생각하면서 지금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계시죠? 음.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을 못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.
어쨌든 지금만큼은 대통령 해외 순방 동안만은 또 이 국내 정치로 인해서 대통령의 성과가 좀 바래지 않도록 호흡 조절을 좀 할 필요가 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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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호흡.
그 기조는 저도 당연히 동의하고 로키로 가는 건 동의하는데 그러려면 어, 어떻게 언제 어떤 방식으로 처리하겠다라는 계획이 있고 그걸 우리 법사위랑 좀 상의를 해야 돼요. 사전에.
음.
근데 그 상의가 아직 없다는 게 지금 문제이고 어, 지방선거 출마 때문에 에너지를 분산하고 있다는 게 지금 저는 걱정인 거예요.
아. 그런 분위기.
아, 저, 저도 지금 막 지방선거 출마해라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못한다. 이거 안 하면 난 절대 못한다. 저도 그런 상황인데 최고위원이나 아니면 당 지도부에 계신 분들이나 당직을 맡고 계신 분들은 진짜 여기에 올인해 주셔야 돼요.
오. 오.
지금은. 국민들이 얼마나 열받고 있습니까.
오. 맞습니다.